No 100?
โอ้ตายแล้ว
택시 100, 200. 오케이, 오케이, I will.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캄보디아를 떠나서 태국 방콕으로 떠나는 날입니다. 이제 sleeping 버스는 못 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일반 버스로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버스 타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방콕에 볼 게 많나? 기대되네.
Hello.
Hello, I have a reservation to.
Yeah, can you show me please?
이제 7시 한 20분 됐으니까 조금만 기다렸다가 출발하면 되겠다. This 방콕?
Yeah, you wait here, wait here. I want to repair the back first.
이건가? 이 버스 맞는갑다. 버스 커서 다행이네. 오늘 처음으로 육로로 국경 넘는 거라서 조금 긴장된다. 잘할 수 있겠지?
Okay, everybody go to Bangkok. Can you come now?
간다. 이제 캄보디아 국경 도착했고 태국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버스 탄 사람들이랑 심사받고 다음 나라로 출발. 두근두근 두근두근. 일단 입국 심사는 다 끝났고 국경 넘어왔는데, 와, 역시 한국 여권 세긴 세다. 바로 통과시켜주네. 근데 문제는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돈 내야 된다. 나 환전 하나도 안 했는데. 아, 돈이 없는데. 큰일 났구만. 와, 근데 덥긴 덥다. 여기가 더 더운 것 같아. 아, 땀 계속 흘리네. <laughs> 돈 구했다. 버스 정류장에서 캄보디아 돈 바꿔가지고 들어간다. 아씨, 캄보디아 잔돈 들고 가기 잘했다. 이제 여기서 중간에 한 번 멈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쭉 가야 되는데 화장실은 해결했고 물은 좀 자제해서 마셔야겠다. 이제 방콕으로 이동해보자. 으, 덥다. 아유, 아유, 자겠다.
일단 현금이 없어가지고 현금을 좀 뽑아야 되거든요. 아, 여기 있다. 그래서 돈 좀 뽑아야겠다. 아, 무슨 수수료를 8,000원이나 떼. 이제 뚝뚝 불러서 숙소로 가야겠다. 우와, 여기서 20분도 안 되는 거리인데 툭툭이 안 잡혀. 어떻게 된 거지? 야, 툭툭 한번 물어봐야겠다. 와, 여기 툭툭이 안 잡힌다. Hello. How much?
โอ้
<laughs>
400 บาทโอเค 400 บาท
40 바.
บาท เออ How much you give?
400 바?
ได้ โอ้ตายแล้ว
No 100? 택시 100, 200.
อ๋อนอน
오케이, 오케이, I will. 오케이. 이거 안 가는가 보다. 그냥 택시 타야겠다. 아니, 여기 차 타고 택시 가는데 200바트도 안 되는데 툭툭이 300을 불러. 아씨, 에스컬레이터 있었네. 아, 병신. 아씨, 걸어왔다 계단을. 야, 차 막히는 거 봐라. 그래 볼 때까지는 안에 있어야겠다. 와, 씨, 더워 죽겠다. 아, 시원해. Hello. 아, Thank you so much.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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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다. 저는 숙소 체크인 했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주변에 식당을 안 봤거든요. 아, 근데 주변에 별로 맛있는 식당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최선책인 편의점에 가서 오늘 저녁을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토스트가 맛있다던데? 이런 게 1,000원 정도 하네. 갑자기 초코가 땡겨가지고 초코우유 하나 먹어봐야겠다. 이것도 1,000원. 이것도 하나 해서 오늘 저녁으로. 아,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어? 완전 겉은 바삭하고 속은 크림으로 꽉 찼고, 와, 탁월한 선택이었다. 초코우유. 아이, 맛있다. 좋은 아침입니다.
방콕에 도착해서 어제는 하루 종일 편집만 하고 오늘부터 여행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제 제가 태국에 대해서 좀 알아봤거든요. 근데 태국이 미식의 나라더라고요. 맛있는 거 진짜 많다고. 어제는 편집한다고 그냥 대충 편의점에서 끼니 때우고 이렇게 버텼는데, 오늘은 제가 어제 봐둔 태국의 음식 같은 거를 먹으면서 한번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로 먹을 음식은 족발덮밥이라고 카오카무라는 음식이 있더라고요. 날씨 좋긴 좋네. 11월부터 여행하기 좋은 날이라고 하는데, 아, 근데 아직도 덥긴 덥다. 습하기도 하고. 여기 완전 로컬 느낌 이렇게 난다. 방콕이 그래도 수도인데 이런 골목집 좋지. 이 집이거든요. 사람 엄청 많다. Thank you. 오, 가격은 뭐 괜찮네. This one and this one. 아, no. Thank you. 오, 나왔다. 저는 고수를 못 먹어가지고 고수는 빼달라 했거든요. 족발이 크기 봐라, 크기. 와, 씨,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고기가 엄청 부드럽다. 와, 그냥 툭 하니까 떼지는데? 족발 하나 올려가지고 국물 적셔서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갈비탕 소스인데, 아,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 와. 와, 미쳤는데? 여기 앞에 분이 이렇게 한번 싹 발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맛있을란가? 우와, 이게 피시 소스인가? 마늘 향이 엄청 강하고 고추 향이 진짜 세다. 한국인한테는 진짜 딱 맞는데? 다 비웠다. 싹 다 먹었다.
족발 두 덩이에 밥 한 그릇 했는데 80밧. 80밧이면 한국 돈으로 3,200원 정도 하거든요. 물가도 싸고 음식도 맛있고. 아, 날씨만 좀 안 더웠으면 이리저리 많이 돌아다녔을 텐데. 와, 덥긴 덥다. 꼬지 파는데. Hello. <laughs> This one. 10 baht? 오케이. Thank you. 오, 이거 400원짜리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와, 이게 숯불에 구워가지고 숯불 향이 진짜 좋다. 미쳤는데? 음식 너무 맛있는데? 400원에 이거 하나면 괜찮은데? 아, 이거 먹으니까 콜라 땡긴다. 아, 역시 편의점은 시원해. 콜라 제로. 요 콜라 320ml짜리인데 이거 하나 600원이네. 태국 물가에 또 감동한다. 아, 시원해. 우리 숙소 지킴이 귀여워. 이제 숙소에서 좀 쉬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숙소로 옮겨야 돼서. 잘 있어라. 안녕. Thank you so much. 오, 이 거리는 뭔가 세련됐네. 옷도 많이 팔고 나 옷도 좀 사야 되는데. 오늘 맛있는 것도 먹고 옷도 좀 사고 그래야겠다. 이제 방콕의 적응기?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Hello.
오, <laughs> hello.
You have reservation?
Yeah, I have reservation. 체크인을 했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비 좀 그치면 좀 나가야겠다. 비가 자주 오네. 역시 동남아.
Oh, now he wants him.
<laughs> 얘 엄청 귀여워. <laughs>
Wow, it's so stubborn. Knock when you're ready. <laughs> Yeah, knock.
아, 이제 비 안 온다. 이제 점심시간 훨씬 좀 넘어가지고 점심 먹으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그래도 태국에서 유명한 팟타이. 아, 이 집이다. 그래서 팟타이 판다길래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팟타이 가격이 괜찮네. 솜땀도 먹어봐야겠다. Thank you. 와, 드디어 나도 이거 먹어보네. 이거 땅콩 소스인가? 팟타이랑 솜땀. 솜땀이 이제 태국의 김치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태국의 맛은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새우. 와, 미쳤다. 내가 먹은 볶음면 중에서 제일 맛있다. 그 솜땀? 한국에서 먹었던 거랑 좀 다르다. 시큼하긴 한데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로 시큼하거든요. 태국은 진짜 미식의 나라 맞다. 와, 진짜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잘 먹었다. 와, 진짜 인정. 입안이 너무 행복하다. 아, 미치겠네. 그 콜라까지 먹어서 285? 한 12,000원 주고 먹었네. Thank you. <laughs> Thank you. 호스텔에서 좀 쉬다가 좀 시원해졌다 싶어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번에 갈 곳은 아시아틱이라고 쇼핑몰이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가 야시장으로서 좀 깔끔하고 쇼핑몰로서도 좀 깔끔한 곳이라고 해서 일단 거기부터 한번 둘러보고 쇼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가는 경로를 찾아봤는데 뭐 버스로도 갈 수 있고 오토바이, 택시 이런 것도 갈 수 있는데 신기하게 수상버스로도 갈 수 있더라고요. 배 타고. 그래서 배 타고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확실히 더운 시간보다 해가 좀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오네. 길 못 찾았는데 이런 배 표시가 있네. 와, 여기 완전 여행자 거리 같다.
Where you going?
I want to go here.
วัดลาดสิงขอน 32 บาท for two.
Yeah. Sorry to baht.
น้ำแล้ว งาน พิธีหมดก็กรวดน้ำแล้ว
오, 이제 배 타는 곳 도착했습니다. 이 강 이름이 짜오프라야 강이라고 태국을 가로지르는 그런 강이 있더라고요. 배 타고 한번 가로질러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배 타고 이제 1시간 정도 이동하는데 가격이 1,300원 밖에 안 하네. 아니, 그냥 통통배인데? <laughs> 그래도 재밌겠다.
아, 오, 분위기 죽인다. 버스 말고 이렇게 배 타는 것도 재밌네.
ได้ที่ ท่าเรือนี้ สำหรับผู้โดยสาร ที่จะ ขึ้นท่าเรือ นี้ Next pier Icon Siam.
와, 여기 건물 장난 아니다. 이 건물에 지금 루이비통이랑 구찌랑 티파니랑 다 있다.
Change here for Icon Siam.
우, 재밌었다. 아, 여기입니다. 아시아틱. 이제 여기 아시아틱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야시장이면 야시장, 그리고 쇼핑이면 쇼핑, 이런 걸 다 즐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깔끔하다고도 하니까 한번 가서 어떤지 경험해 보겠습니다. 와, 분위기가 약간 그 아울렛 같은 느낌? 길도 엄청 깨끗하고 괜찮네. 이렇게 먹을 것도 파네, 야시장처럼. 와, 족발 맛있겠다. 만두도 팔고. 땡모반 하나 먹어볼까? Hello. This 땡모반? 예, one. 수박을 이렇게 다 자른다. 와. 아니, 맛 없을 수가 없다. 수박 냄새가 이까지 온다. 와. Thank you. 오, 이제 처음 먹어본다. 땡모반. 이게 한 3,000원 정도 하네, 이 안에서. 와, 진짜 달다. 시원하고. 우와. 이래서 사람들이 땡모반 땡모반 하는구나. 진짜 맛있네. 오, 우와, 차가운 거 먹으니까 어지럽다. Man, man, 오케이?
Yes, man.
Man,
남자, 여자.
나, <laughs>
이거 오케이야. 이거
아, red no. 이거, black, 이거 how much?
red no black 오케이. 이거 250.
250?
응.
아, 250? 너무 비싼데?
No 비싸. 250 no 비싸.
<laughs> 아, 비싸. <laughs>
200 220 오케이. 220 오케이.
220?
응.
한번 보자. 이게 코끼리가 뒤집어져 있으면 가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코끼리 본데 이거는 다 정상적으로 있네. 1A.
200 바트 오케이.
아, 잠깐. 1A.
얼마?
오케이.
오케이. 아, can I try?
네.
아, 혹시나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오케이. 이거 extra large 오빠. Extra large, yes.
Extra 길이가 될라나?
이거 350 바트.
350바트.
이거 하와이 shirt made in Thailand.
아, 가격 좀 나간다.
Blue okay, blue.
싫어, 싫어. 그나마 이게 제일 나은데?
아, 이거 이거.
300? 비싼데? 그래도 여기니까. 어? 크기 괜찮은데? 아, 300 expensive.
No. 저 그래
28. 아, please. 28.
300 okay.
28.
300 바트 okay.
Together.
300 바트 오빠.
잠깐. 어?
Plus 300. 300. 300.
아,
오, 오빠 no. 이거 last price 300 바트 last price.
아, please. 아, I very.
Okay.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Bye bye.
<laughs> 이렇게 샀습니다. 하와이안 셔츠 하나랑 그리고 바지 하나. 보통 시장에서 하와이안 셔츠 사면 한 8,000원 주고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한 10,000원 주고 샀고, 바지는 보통 한 4,000원 주고 살 수 있는데 저 한 7,000원 줬습니다. 그래도 오랫동안 입고 다닐 것 같아서 재질 좀 보고 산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여기 건물 안에서 파는 옷들이 재질이 좋네. 그럼 옷도 사고 했으니까 커리, 쿵파푸 커리.
Curry, yeah, okay.
오케이, this one and 25.
Small size.
아, yeah, small size please. Yeah. 쿵파푸 커리. 아, 발음이 잘 안 된다. 새우랑 오징어랑 그리고 계란이랑 뭐 그 커리 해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는 건데, 아, 냄새 진짜 좋다. 그 새우가 엄청 탱탱해. 새우 올리고 양념 올려서 한국에서는 귀하다는 오징어 올리고 이렇게 해서, 와, 오징어 향 미쳤다. 우와, 해산물이 왜 이렇게 맛있어? 그리고 해산물이 기본적으로 다 신선해. 와, 싹 쓸었다. 더 배불러. 290. 290이면 11,000원. 11,000원에 새우랑 오징어가 들어간 퐁파푸 커리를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와, 배 진짜 크다. 아, 여기서 이거 크루즈 타는 거 있구나.
와, 와, 이런 배 타고 이 야경 보면 진짜 좋겠다. 난 다음에 여자친구 생기면 와야지. 멋있네. 아까 처음 왔던 시계탑으로 다시 왔다. 이제 뭐 쇼핑도 다 했고 저녁도 먹었고 땡모반도 마셨고 이제 숙소 가자. 태국은 한번 비 내리면 와 진짜 무섭게 내리네. 여기 근처에 말차가 엄청 맛있는 카페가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녹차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전에 나뚜루 있었을 때 녹차 아이스크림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입맛이 약간 녹차 입맛인데 여기 근처에 말차가 그렇게 맛있다는 집이 하나 있다고 하니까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커피 샀는데 커피는 커피고 말차는 말차고. 이 집이다, 이 집. Hello. Excuse me, can I take a video?
Yeah.
Ah, <laughs> okay, thank you.
Matcha with milk.
How much? 130.
We have this one.
This one. Yeah, please. 이렇게 테이블을 일본식 이런 곳이네. 오, 말차. 향이 진짜 좋다. 도자기도 진짜 귀엽다. 와, 색깔 진짜 이쁘다. 오, 이 차 향이 진짜 좋고 색깔 봐라. 진짜 이쁘다. 이 섞어 먹는 거 맞겠지? 이게 130바트 하거든요? 5,000원 정도 하네. 와, 와, 이 차 향이 진짜 좋다. 와, 진짜 이거 나뚜루에서 먹던 녹차 아이스크림이랑 비슷한 맛 난다. 녹차 아이스크림 좋아하면 여기 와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런 거 진짜 분위기 있다. 카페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이렇거든요. 깔끔하고 좋네. 이 집 괜찮다. 저는 태국에 방콕 잘 도착했고 앞으로 태국에 한 얼마 있을란가? 한 달 넘게 있을란가? 앞으로 또 계속 여행하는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 와, 완전 올드 카. 이 차가 너무 늙은 거 아이가?
<laughs> 이제 숙소 들어가서 낮잠이나 자야지. 안녕.